결혼식을 올린 후 우리의 일상은 조금씩 변해갔다. 더 이상 우리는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이제는 같은 공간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같은 저녁을 나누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어느새 집 안에는 그의 물건들이 하나둘 자리 잡았고 그는 나의 생활 속 깊숙이 들어와 있었다. 나는 아침마다 눈을 뜨면 먼저 그의 기척을 확인했다. 그리고 그가 여전히 내 곁에서 평온한 얼굴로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 그 역시 마찬가지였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더욱 소중히 여겼다. 오늘 아침은 내가 준비할게요. 그가 주방에서 허둥지둥하며 차를 끓이고 빵을 굽는 모습을 볼 때면 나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다. 그는 서툴렀지만 매일 아침 정성껏 아침을 준비해 주었다. 나는 그런 그의 모습이 사랑스러웠다. 하지만 모든 날이 행복한 것만은 아니었다. 어느 날 그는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으며 쓰러졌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승호 씨. 나는 그의 이름을 부르며 급하게 구급차를 불렀다. 그는 병원으로 실려갔고 나는 한참을 복도에서 기다려야 했다. 의사는 다행히 큰 이상은 없다고 했지만 고령이다 보니 작은 증상도 조심해야 한다고 당부했다. 나는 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이제 우리 건강관리 철저히 해요. 우리 오래 살아야 해요. 그는 미소 지으며 내 손을 꼭 잡았다. 당신 곁에 오래 머물고 싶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더욱 조심하며 서로를 돌보기 시작했다. 매일 아침 함께 산책을 나갔고 식사도 건강식을 챙겨 먹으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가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며 살았다. 나이가 들수록 사랑은 뜨겁기보다는 따뜻한 온기가 되었다. 젊었을 때처럼 격렬하게 사랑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는 작은 손길, 한마디의 말, 그리고 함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했다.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사랑을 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더욱 소중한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누군가는 70대의 사랑을 불안정하다고 말할 수도 있었지만 우리에게 사랑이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할 수 있는 힘이었다. 매일 아침이면 승호 씨가 먼저 일어나 나보다 일찍 커피를 내렸다. 나는 커피 향을 맡으며 천천히 일어나 주방으로 향했다. 그가 나를 보면 늘 같은 인사를 했다. 잘 잤어요, 정혜 씨? 나는 늘 같은 대답을 했다.
당신이 옆에 있으니 늘 잘 자요. 이제 우리는 하나였다. 서점에서 함께 책을 정리하며 시간을 보내고 비 오는 날이면 창가에 앉아 조용히 차를 마셨다. 우리는 서로에게 익숙해졌고 오랜 친구처럼 편안한 사이가 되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내게 오래된 상자 하나를 건넸다. 상자의 뚜껑을 열자 낡은 편지들이 한 장 한 장 가지런히 들어있었다. 나는 손끝으로 종이를 느끼며 천천히 읽었다. 이건 당신에게 보냈던 편지들이에요. 하지만 당신이 받지 못한 것들. 나는 조용히 편지를 넘겼다. 편지 속의 글씨는 세월이 지나 빛바랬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여전히 선명했다. 그가 나를 떠올리며 쓴 글자 하나하나가 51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내 가슴을 울렸다. 나는 한 장 한 장을 천천히 읽어내려갔다. 어떤 편지에는 나를 기다리던 그의 애절함이 담겨 있었고 어떤 편지에는 내 행복을 빌어주는 그의 마음이 적혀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정혜야, 나는 아직도 너를 기다린다. 그는 정말로 나를 기다려주었다. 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여전히 내 앞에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그의 손을 잡았다. 이제야 받았어요, 당신의 마음을. 그는 내 손을 조용히 감싸며 말했다. 너무 늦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나는 그 말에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토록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는 여전히 같은 마음이었다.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우리는 함께할 수 있었다. 우리는 어느새 함께하는 것에 완전히 익숙해졌다. 51년 만에 다시 만난 사랑이었지만 마치 어제까지도 함께 살아온 사람들처럼 자연스러웠다. 서점에서의 하루, 집에서의 저녁 식사, 함께하는 산책. 모든 순간이 조용하면서도 깊은 행복으로 가득했다. 나는 승호 씨가 내 곁에서 소소한 일상을 함께하는 것이 믿기지 않을 때가 있었다. 젊은 시절 우리는 그토록 서로를 원했으면서도 이렇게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다. 그런데 이제는 아침이면 그의 손을 잡고 산책을 하고 저녁이면 나란히 앉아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정혜 씨, 혹시 후회한 적 없어요? 어느 날 그가 갑자기 물었다. 나는 고개를 갸웃했다. 무슨 후회요? 그는 잠시 침묵했다가 조용히 웃었다.
우리가 헤어졌던 거요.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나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정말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을까? 사실 후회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다. 수많은 밤 나는 가끔 그를 떠올리며 내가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생각한 적이 있었다. 하지만 이제 와서 그때를 되돌릴 수는 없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지나왔고 그 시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이었다. 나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후회도 했죠. 하지만 후회만 하기엔 우리가 지나온 세월이 너무 소중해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 하겠어요. 우린 지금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그의 말이 가슴 깊이 와 닿았다. 나는 그를 바라보며 속삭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당신과 다시 만나게 된 게 무척 감사해요. 그는 내 손을 꼭 잡았다. 우리의 두 번째 사랑은 후회가 아닌 감사로 채워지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 사실이 무척 행복했다. 시간은 여전히 빠르게 흘러갔다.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여행을 다녀온 후 우리의 일상은 한층 더 깊어졌다. 우리는 함께하는 시간이 당연해졌고 아침을 함께 맞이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 되었다. 그는 여전히 나보다 먼저 일어나 부엌에서 커피를 내렸고 나는 그가 준비한 따뜻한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어느 날 그는 내게 작은 상자를 내밀었다. 이걸 주고 싶어요. 나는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오래된 낡은 사진 한 장이 있었다. 흑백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우리가 있었다. 바닷가에서 함께 웃으며 찍은 사진이었다. 나는 손끝으로 사진을 쓸어보았다. 사진 속에 나는 아직도 그를 사랑하고 있었고 그 역시 나를 바라보며 행복하게 웃고 있었다. 이 사진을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그가 조용히 말했다. 당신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나는 울컥했다. 그가 나를 잊지 않고 있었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간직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감동적으로 다가왔다. 나는 사진을 조용히 가슴에 품었다. 이제는 더 이상 과거를 아쉬워하지 않을게요. 우리는 지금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그는 조용히 웃으며 내 손을 잡았다. 맞아요. 우리는 지금 함께 있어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가 되든 이 순간이 가장 소중했다.
그날 밤 나는 그의 곁에서 잠이 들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다. 젊은 날 우리가 놓쳤던 행복이 이제는 우리 손안에 있다는 것을. 51년을 돌아 다시 만난 우리의 사랑은 더 이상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되었고 미래가 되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이 사람과 함께 남은 모든 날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것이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우리가 함께할 하루하루가 소중했고 어떤 날은 조용했고 어떤 날은 유난히 웃음이 많았다. 젊은 시절의 사랑은 뜨겁고도 격렬했지만 70대에 찾아온 사랑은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부드럽고 포근했다. 어느 날 승호 씨가 내게 말했다. 정혜 씨, 함께 여행을 다녀오고 싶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그는 잠시 고민하다가 말했다. 예전부터 가고 싶었던 곳이 있었어요. 우리가 함께했던 추억이 있는 곳, 그리고 한 번도 함께 가지 못했던 곳. 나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함께 가요. 우리는 여행을 떠났다. 오래전 우리가 함께 걸었던 바닷가, 젊은 시절 함께 가기로 약속했지만 결국 가지 못했던 산, 그리고 우리가 다시 만나기 전까지 서로가 홀로 살아온 시간들이 쌓여있는 곳들을 찾아다녔다. 그곳에서 우리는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다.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다시 찾고 있는 것 같았다. 산책을 하면서 차를 마시면서 오래된 카페에서 손을 잡고 앉아 있으면서 우리는 새롭게 사랑을 배우고 있었다. 정혜 씨, 우리가 젊었을 때 이 여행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그가 조용히 물었다. 나는 웃으며 말했다. 아마 더 많은 꿈을 꾸었겠죠. 하지만 지금이 더 좋은걸요. 우리는 이미 많은 걸 알고 있고 이제는 후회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는 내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해요. 우리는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다. 집으로 돌아와 함께 짐을 정리하면서도 서로에게서 한순간도 눈을 떼지 못했다. 이제는 당연한 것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게 느껴졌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우리는 더욱 서로를 의지하며 살았다. 이제는 나이가 들었다는 것조차 중요하지 않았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오직 함께하는 순간들이었다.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결혼 소식을 전했을 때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인 것은 제 아들이었어요. 그는 깜짝 놀란 얼굴로 저를 바라보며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말했어요. 엄마, 정말 결혼하실 거예요?
그 목소리에는 걱정과 당혹감이 뒤섞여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그래, 이 사람과 함께 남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지만 아들의 얼굴은 여전히 굳어 있었어요. 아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여러 가지 질문을 던졌어요. 왜 하필 지금이냐고, 어머니 혼자서도 충분히 잘 지내고 계시지 않냐고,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 아니냐고요. 저는 그의 걱정을 이해했어요. 사실 저도 같은 고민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외로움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도 익숙해지지 않는 감정이에요. 아들에게 솔직한 마음을 전했어요. 엄마도 혼자 지내는 게 편한 줄 알았어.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공허함이 커지더라. 누군가와 함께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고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공유하는 것, 그게 이렇게 소중한 일이었더라고. 아들은 잠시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엄마가 정말 원하신다면 저는 반대하지 않아요. 하지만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해요. 그의 말에서 여전히 걱정이 묻어났지만 저는 고마웠어요. 적어도 제 선택을 존중해 주려는 모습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모든 가족이 같은 반응을 보인 것은 아니었어요. 딸은 저보다도 더 강하게 반대했어요. 엄마, 지금이라도 다시 생각해봐요. 엄마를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그녀는 단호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엄마가 외롭다는 건 알겠어요. 하지만 꼭 결혼까지 해야 해요? 그냥 좋은 친구로 지내면 안 돼요? 딸의 말에도 일리가 있었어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친구와 배우자는 다르다는 걸 깨달았어요. 함께 아침을 맞이하고 서로의 하루를 나누고 늦은 밤에도 곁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 그 따뜻함을 다시 느끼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딸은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녀는 상대방이 진심으로 저를 위하는지 혹시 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닌지 걱정했어요. 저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너희가 걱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한 결정이 아니야. 엄마도 많은 생각을 했단다. 가족들의 반응은 엇갈렸지만 저는 제 마음을 더 확신할 수 있었어요. 아무리 반대가 있더라도 이번만큼은 제 행복을 위해 선택하고 싶었어요. 결혼 준비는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젊은 시절의 결혼과는 모든 것이 달랐어요. 화려한 결혼식도 많은 하객도 필요 없었어요.
그저 가까운 가족과 지인들 앞에서 서로를 평생의 동반자로 받아들이겠다는 약속만 하면 충분했어요. 하지만 과정이 단순하다고 해서 감정까지 가벼운 것은 아니었어요. 우리는 조용한 작은 한옥에서 가족들만 모시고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어요. 웨딩드레스 대신 단정한 한복을 입었어요. 하얀 저고리에 고운 치마를 입고 거울을 보니 마치 세월이 거꾸로 흐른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나이가 들어도 이런 순간은 여전히 설레는 거였어요. 그날 신랑이 된 그는 정갈한 한복을 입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를 보니 긴장이 조금 풀렸어요. 그는 저를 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 해온 사람처럼 편안한 표정이었죠. 가족들은 여전히 완전히 납득하지 못한 듯 했어요. 하지만 우리를 위해 축하해주기로 했어요. 아들과 딸도 결국에는 참석했어요. 아들은 말없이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그 손의 온기가 저를 안심시켰어요. 작은 결혼식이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의미 있는 순간이었어요. 이제 우리는 부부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결혼 후 함께 살게 된다는 것은 또 다른 도전이었어요. 저는 오랫동안 혼자 지내면서 저만의 생활 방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와 모든 것을 함께 해야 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아침을 맞이하는 순간부터 하루의 끝까지 생활의 리듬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는 아침형 인간이었어요. 새벽같이 일어나 마당을 거닐고 뜨거운 차를 우려 마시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어요. 저는 그런 그를 보며 어색하면서도 새롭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저도 조금씩 그 생활 패턴에 맞추게 되었어요. 새벽에 일어나 같이 차를 마시고 조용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늘어갔어요. 식사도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저는 베트남에서 살던 습관이 남아 있었어요. 매운 음식을 선호하지 않았고 향신료가 들어간 요리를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는 전통적인 한국 음식을 즐겼어요. 된장찌개, 김치, 고등어 조림 같은 음식이 그의 주식이었죠. 우리는 서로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 노력했어요. 저는 김치찌개를 조금씩 먹기 시작했고 그는 베트남 쌀국수를 맛보며 의외로 좋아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한 것은 아니었어요. 나이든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서로의 차이를 받아들이는 과정이었어요. 그가 아끼는 물건이 저에게는 불필요한 짐처럼 느껴지기도 했고, 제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방식이 그에게는 낯설게 다가오기도 했어요.
어느 날 그는 오래된 라디오를 고치고 있었어요. 저는 그것을 보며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이거 너무 낡아서 이제 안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이 라디오는 내가 아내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담고 있어요. 이걸 들으면 그때가 생각나서 좋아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물건 하나에도 그 사람의 추억이 담겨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우리는 서로의 삶을 존중해야 한다는 걸 배워가는 과정이었어요. 함께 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사소한 습관 차이로 다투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맞춰갔어요. 예를 들면 그는 저녁을 일찍 먹고 일찍 자는 편이었어요. 반면 저는 밤늦게까지 책을 읽거나 텔레비전을 보는 걸 좋아했어요. 처음에는 서로의 습관이 불편하게 느껴졌지만 이젠 어느 정도 양보하는 법을 배웠어요. 저는 밤늦게까지 불을 켜두지 않기로 했고 그는 아침에 조용히 움직이며 저를 배려했어요. 작은 배려들이 쌓이면서 우리의 관계도 더욱 단단해졌어요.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어요. 어느 날 그는 문득 이렇게 말했어요. 예전에는 혼자서도 괜찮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이제는 누군가와 함께 사는 게 얼마나 따뜻한 일인지 알겠어. 그의 말에 저도 공감했어요. 혼자 지낼 때는 몰랐던 따뜻함이 있었어요. 차 한 잔을 함께 나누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어요. 가족들도 조금씩 우리의 관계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걱정과 반대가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도 우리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어요. 아들은 가끔 집에 들러 함께 식사를 하며 이런 말을 했어요. 엄마 생각보다 잘 지내시는 것 같네요. 그의 말에서 안도감이 느껴졌어요. 이제는 일상이 함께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어요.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노력 덕분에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함께하는 삶이 마냥 평탄한 것만은 아니었어요. 나이가 들면서 건강은 점점 중요한 문제가 되었어요. 저는 아직 건강한 편이었지만 그는 종종 허리 통증을 호소하곤 했어요. 병원에 가자는 제 말에도 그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웃으며 말했어요. 괜찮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하지만 저는 쉽게 넘길 수 없었어요. 그는 예전보다 자주 피곤해 보였고 가끔은 숨을 몰아쉬는 모습도 보였어요. 저는 그를 설득해 병원에 가기로 했어요. 진료를 받은 후 의사는 허리 디스크가 심해지고 있다며 꾸준한 치료와 운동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날 이후 저는 그가 규칙적으로 운동하도록 돕기 시작했어요. 아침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함께하고 동네를 산책하며 몸을 움직이게 했어요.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그도 점점 익숙해졌어요. 우리는 함께 걸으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건강이 걱정되기는 했지만 우리는 함께 노력하며 지냈어요. 그의 상태가 조금씩 좋아지는 걸 보며 저는 안도했어요. 나이가 들수록 서로를 돌봐야 한다는 걸 다시금 깨달았어요. 함께하는 삶은 단순한 동거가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는 것이었어요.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와 함께하는 삶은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단순히 남편과 아내라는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는 점점 제게 더 많은 것들을 털어놓았어요. 젊었을 때 힘들었던 순간들, 가족들에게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이제야 깨닫게 된 삶의 교훈들. 어느 날 그는 저녁을 먹다 말고 문득 말했어요. 난 한때 모든 걸 혼자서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내 곁에 있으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 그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 또한 긴 세월 동안 혼자 버티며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제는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더없이 든든했어요. 우리의 하루는 단순했지만 그 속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어요. 아침이면 함께 차를 마시고 가끔씩 시장을 보러 나가고 저녁에는 함께 뉴스를 보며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그는 종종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이렇게 살아가는 게 참 좋다. 그의 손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참 따뜻했어요. 그러나 가족들의 시선이 완전히 변한 것은 아니었어요. 아들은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고 그의 자녀들도 연락이 뜸했어요. 우리는 우리의 방식대로 조심스럽게 관계를 이어갔어요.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이해해 주리라 믿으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쌓아가고 있었어요. 봄이 찾아오면서 우리의 일상도 한층 밝아졌어요. 그는 정원 가꾸는 일을 좋아했어요. 작은 마당에 화분을 놓고 꽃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제가 별 관심이 없었지만 점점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저도 흥미를 가지게 됐어요. 어느 날 그는 작은 장미 묘목을 사왔어요.
이 꽃이 활짝 피는 걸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와 닿았어요. 우리 관계도 이 장미처럼 시간이 지나며 점점 피어나고 있었어요. 그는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는 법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함께 나무 그늘 아래서 차를 마시고 저녁이면 나란히 앉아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했어요. 저는 그런 그를 보며 점점 더 그에게 마음을 열어갔어요. 그러나 여전히 마음 한편에는 불안감이 있었어요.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기에 하루하루를 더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작은 순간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 했어요. 그의 웃음소리, 손길, 따뜻한 눈빛을 기억하려고 노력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남았든 그 시간을 후회 없이 채워나가고 싶었어요. 어느 날 그는 저에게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보여줬어요. 빛이 바랜 흑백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그가 서 있었어요. 그 옆에는 한 여성이 함께 있었어요. 첫사랑이었어. 그는 조용히 말했어요. 저는 그의 말을 가만히 들으며 사진을 바라봤어요. 그의 젊은 시절 모습에서 지금과 같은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우린 오래 만나지 못했어. 부모님 반대도 있었고 결국 각자의 길을 가게 됐지. 하지만 나는 가끔 그녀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했어. 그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누구나 가슴속에 간직한 사람이 하나쯤은 있는 법이에요. 그는 저를 가만히 바라봤어요. 너는 있어? 저는 잠시 고민했어요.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과거의 한 조각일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내 옆에는 당신이 있잖아요. 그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제 손을 잡았어요. 그래. 지금 내 곁에는 내가 있지. 그의 손길이 전보다 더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우리는 과거를 간직한 채 그러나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봄이 지나고 여름이 찾아왔어요. 우리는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고 시원한 바람이 부는 저녁이면 나란히 앉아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는 점점 더 건강이 약해지고 있었어요. 예전보다 숨이 차고 계단을 오르는 것도 힘들어했어요. 저는 그런 그를 보며 마음이 아팠어요.
괜찮아. 조금만 쉬면 나아질 거야. 그는 그렇게 말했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의 몸이 예전과 같지 않다는 걸요. 어느 날 그는 병원에 가자는 제안을 했어요. 한번 검사를 받아보고 싶어. 저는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병원으로 향했어요. 의사의 얼굴이 조금 굳어 있는 걸 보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검사가 끝난 후 우리는 함께 카페에 들렀어요. 그는 조용히 차를 마시며 저를 바라봤어요. 너와 함께하는 시간이 참 고마워. 그 말이 왠지 모르게 마음을 찌르는 것 같았어요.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을 잡았어요. 우리 앞으로도 계속 함께할 거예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걸요.